본격적인 봄이 시작된 4월, 나는 전설이다를 찾은 특별한 손님이 있습니다. 전설을 만나기 위해서 경북 예천까지 한달음에 달려온 남자, 바로 박세준 씨인데요. 그와 함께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나섰습니다.
야, 이거 어디서 찾지? 이야, 오늘 또 고생 좀 하겠다. 어우, 어우, 가지. 어? 찾은 것 같아. 야, 뭐 여기 가방 같은 게 있는데? 어? 아, 보자. 어, 맞는 것 같아. 장비가. 와.
세준 씨를 먼저 반겨준 건 예사롭지 않은 장비들, 멀지 않은 곳에 누군가 있는 듯한데요.
계세요? 어? 들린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여기 산속에서?
전설 찾는다고요?
예천의 숨은 전설을 소개해줄 김민수 씨. 그가 찾아 나선 오늘의 전설의 정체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만나게 될 그 전설은 과연 어떤 물건인가요?
예. 위에 좋습니다.
위에?
예.
위에요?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 되면서 뭔가 막 이렇게 지금 긴장되네.
마?
오늘 꼭 보여주셔야 돼요.
예.
화이팅!
화이팅!
자, 두 남자의 굳은 의지와 함께 여정의 첫 발걸음을 내딛어 보기로 하는데요. 어우, 하지만 전설을 만나러 가는 길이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험해요, 길이.
네.
아, 다. 야, 봐봐. 모든 나무들에 가시들이 있어.
가파른 경사는 물론 사방으로 뻗은 가시덤불까지.
어.
이런 곳에 뭐가 있긴 한 건지 의심이 들던 바로 그때!
아, 저 낙네.
네?
저기 보이시죠?
뭐 있어요?
어디요?
저쪽에 보이시죠? 예. 전설은 아니고요.
예.
예. 두릅이라 그러는 겁니다.
오!
아,
오, 저렇게 생겼구나.
봄이 왔네요, 봄이.
와. 나무 끝에, 가시 막 달린 나무 끝에 뭐
오.
아.
화초처럼 딱 올라왔잖아.
아, 생겼군요.
민수 씨의 레이더망에 두릅이 걸려들었습니다. 역시 뭐가 달라도 다른 눈썰미.
데쳐서 초장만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이거 시장 가서 두릅 살 때 설에도 비싸다고 투덜투덜 됐는데, 아, 이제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예. 예.
이게 귀한 거구나. <laughs> 어?
봄나물의 대명사인 두릅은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피로회복에 으뜸인 녀석인데요.
이야.
오, 바로 드시는 거예요?
바로 드시네요. <laughs>
어우, 굉장히 연하네요.
예.
어우, 또 뭐라 그럴까 봐.
비싸다고 하시더니 바로 입으로 갖다가 <laughs> 넣으시네.
어우, 이건 그냥 약 될 것 같은데?
예, 약입니다, 약.
어우, 입에서 쓱 녹아버리는 느낌이야.
어, 그래요?
네. 와.
오늘은 왠지 시작이 좋습니다. 이제 입맛 돋궈줄 두릅도 먹었겠다. 다시 힘찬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이거 하수오 있네요.
하수오가 있어요?
예.
어디게요?
하수오가 여기 바위 위에 얹혀 있네.
야, 이게 하수예요?
예.
어? 하수오 맞네.
저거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백하수오.
얼마 가지 않아 백하수오까지 발견한 민수 씨. 물빠짐이 좋은 돌틈에서 볼 수 있는 백하수오는 우리나라에서만 자생하는 토종 약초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디에 좋은 거예요? 사람 몸에.
자양강장.
아, 그럼 제가 좀 먹어야 되겠네.
예. 드세요.
자양강장.
예.
<laughs> 혈액순환?
혈액순환. 예.
칼 만드시려고요?
예, 껍질 까는 거.
척하면 척, 마치 산을 꿰고 있는 듯한 민수 씨. 하지만 그가 약초에 대해 이렇게 잘 알게 된 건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약초를 딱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네?
딸이 좀 아파가지고, 그래 이제 병원에서도 약도 잘 안 듣고, 그래서 이제 약초를 접했죠.
예. 예.
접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좋은 거구나. 자연 그대로.
아니, 몸소 체득을 하셨구나.
예, 예, 맞습니다.
딸의 건강에 이상이 생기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오른 산. 지금은 가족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준 고마운 존재가 되었다는데요.
야, 이거 약이 될 것 같아, 진짜.
진짜 막 박세준 씨는 너무 잘 드시네요, 그죠?
약간 과자를 먹는 듯한, 약간 굳어지는 듯한 느낌?
예.
네, 오, 그러네요.
예.
천연 자양강장제라 불리는 백하수오도 먹었으니 이제 본격적인 전설 산행에 나서봅니다. 이맘때면 싹대마저 모두 말라 찾기가 더욱 어렵다는 전설. 이렇다 보니 그가 눈여겨보는 게 또 있다는데요.
하수오나 두릅보다 더 귀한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그 전설이 좋아하는 거를
뭘까요?
예.
멧돼지가 좋아합니다. 멧돼지가 좋은 걸
오,
이거 뭐 멧돼지가 놀던
압니다.
제 발자국이 있네요.
자리인가요?
음.
전설을 좋아한다는 녀석의 흔적도 찾았으니 이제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잘하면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예. 여기 지금 싹대거든요.
오!
요 얘거든요.
어?
오늘 차들 전설의 그 싹대구나.
어떤 게 아. 저게 보이세요?
저희는 화살표 없으면 몰라요.
<laughs> 와.
이제 땅속 깊이 잠든 전설의 모습을 확인할 차례인데요. 과연 그의 예상은 적중했을지 기대 반 설렘 반 거침없는 작업에 나서봅니다.
나오나요?
아, 제발 좀 큰 게 좀 나와주길 기대하면서.
예, 이건 넓게 파야 됩니다. 넓게.
아, 넣을게요.
예.
이 순간을 가장 기다려왔을 세준 씨도 합세해보는데요.
꽤 깊게
건장한 두 사람이 힘을 합쳐도 어째 나올 생각을 않는 전설.
얼마나 깊게 파야 되죠?
만만치 않은 녀석임은 확실합니다.
없으면 어떡해요? 저렇게 열심히 파는데.
어.
있어요?
오!
예.
어?
그렇게 한참을 공들인 끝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한 녀석!
손을 대면 있다는 건데.
과연 그 정체는?
에?
고구마인가요?
전설! 와! <laughs>
뭐죠?
산약.
산약이요?
예.
산약이요?
산약?
산약이라는 게 있어요?
예, 산약입니다.
산약이 뭐죠?
저도 산을 꽤 다닌 편인데 처음 들어봤어요.
예.
이게 뭐예요?
마의 한 종류입니다. 마.
마요? 마?
예.
아.
오, 마.
우리가 먹는 마. 예.
아, 마예요.
스태미나에 좋다 그래서 산장어라고도 불립니다.
아, 마라고 맞추셨네.
그래요?
예.
오,
마가 위에 좋잖아요.
예,
말 그대로 보약이네, 이거.
맞아요.
좋은 겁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던 마가 바로 오늘의 전설 산약이라는데요.
저는 이렇게 좀 반듯하게 이렇게 길게 생긴 줄 알았었는데.
산약은 전국 각지의 산 기슭이나 숲에서 자라는 다년생 덩굴식물인 마의 뿌리입니다. 햇볕이 좋은 양지에서 주로 자라며 약으로서의 효능이 좋기 때문에 산에서 나는 약이라는 의미로 산약이라고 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산약이군요.
워낙 그 약성이 뛰어나 한의학에서는 마를 오래전부터 산약이라 이름 불렀답니다.
산약에 포함된 점액질의 뮤신이라는 성분은 위와 장의 점막을 보호하는 작용이 좋기 때문에 만성위염이 있거나 장이 약해서 자주 설사하는 경우에 산약을 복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농산물 마와 자연산 산약은 효능부터 차이가 있겠죠.
음.
그 농약을 일단 자연에서는 농약을 안 하고 자기 스스로 이 환경에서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예.
음.
적응을 하다 보면은 똑같은 그거라도 얘 같은 경우에는 성분들이 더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죠.
오.
예.
그렇겠네요.
알고 보니 친숙한 존재인 만큼 더욱 구미가 당기는 산약.
맛도 좀 다를까요?
깨끗한 게, 어우.
예. 이게 자연의 참맛입니다. 예.
아유, 나 고생한 보람이 있네.
예.
이런 행복을 오랫동안 누리기 위해선 꼭 해야 할 일이 있답니다.
이게 이제 마씨앗입니다.
이게 다 맛씨앗이에요?
예.
오.
아.
바로 새로운 씨앗을 직접 심어주는 건데요.
아, 또.
씨앗 1.5배 정도만 흙을 이렇게 되돌려주기라
심어 놓고 가시는구나.
아.
그럽니다. 이게 후손을 위해서 누구나 다 이제 할 수 있게끔.
네네네.
예.
아, 그렇구나.
보존을 하는 측면에서.
1.5배라고 그랬지. 자, 이렇게 심어가지고.
식물 마의 줄기가 자연적으로 씨앗을 퍼뜨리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심어주는 것이 발아율도 더욱 높다고 합니다.
자, 요거 심어서 이렇게 살짝. 아, 요 정도면은 캐기만 하고 또 생각을 못 했는데 심으니까 또 나름 또 뿌듯하네.
음.
오.
가방은 물론 마음까지 든든해진 하루. 그 끝에는 역시 채워야 할 게 또 하나 있겠죠. 바로 고된 산행에 지쳤을 심신을 달래줄 시식 타임.
아, 일단 맛있겠네요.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즐겨 먹는 거는 요구르트에서 갈아 먹어 이렇게 먹고.
아, 그렇구나. 오. 네. 이걸 또.
이게 뮤신.
이렇게 산약을 잘라 기호에 맞는 음료와 함께 갈아주면 건강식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어우.
맛있겠다.
그리고 미리 말려둔 산약은 가루를 내어 요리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전으로.
이때 소화에 좋은 부추를 함께 넣어주면 맛도 영양도 두 배가 된다는 사실.
와, 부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생 고생해가지고 또 자연산 캐가지고 만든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봄철 산약 한 뿌리면 1년 건강은 끄떡없답니다.
건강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예.
전을 먹는 게 아니라 약을 먹는 것 같은 느낌? 응? 되돌릴 수 없이 약간 직업 비슷하게 된 거잖아요.
예, 예.
언제까지 계속 산행을 하실 거예요?
예. 두 다리가 허락하는 까지 제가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큼 이게 매력이 있나 봐요.
예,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가족의 건강을 위해 오른 산. 그가 흘린 진정한 땀방울만큼 오래오래 행복하길 바랍니다.